히팅건이 얼마나 빨리 말리는지 증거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여기 제가 예, 물방울을 탁 튀겼어요. 잘 보세요. 몇 초 안 걸리죠? 열 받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잘 보세요. 그냥 스치면 말라버립니다. 네, 스치면 말라요. 네, 이쪽만 젖어 있었고 지금 되자마자 다 말랐어요. 자, 다른 데는 물방울이 전혀 없고요. 자, 그러면 예, 예, 사진 찍고 일단 이 증거를 보, 보여드려. 이 팩트가 중요하니까 일단 예, 이쪽은 확실하게 말렸고요. 자, 사진 찍고 시공해 볼게요. 아, 조인트. 조인트는 여기도 제가 히팅건 한방 쌌는데 예, 테이프 안 치고 바로 하겠습니다. 바로. 예, 일단 비가 또 와버리면 안 되니까 빨리 할게요. 여기는 최대한 집어넣고 또 안에서 할 때 최대한 해서 연결할게요. 이거 지금 판넬 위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. 이 벽으로 튄 건 없고요. 자, 사진 찍고 할게요. 여기 나간데 다 잘 팠습니다. 예, 테이프 잘 붙여놓고, 예, 그리고 사진 찍을게요.